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인카금융 그리고 바이오에프디엔씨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 두 기업의 청약에 참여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있었던 LG에너지솔루션 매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접속장애는 정말 지긋지긋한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칠십육 퍼센트는 어, 구독 안 하시고 시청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매도리뷰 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출근길에 VIX지수를 체크하면서 매도 준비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어, 아침에 저도 체크해보니까 이 점 오칠 퍼센트 약간의 상승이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 불기둥이 아니어서 전날 복습한 매도 전략대로 매도하려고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해서 아홉 시 전에 로그인 하는데 이렇게 오류가 떠버립니다. 오류가 떠버렸고 저는 대신증권을 이용했는데 기사를 찾아보니까 대신증권 접속장애 없었다. 자기네들 접속장애 있다고 민원이 들어오는데 자기네 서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기사가 떴는데 그럴 줄 알고 저는 녹화까지 떠서 지금 보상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접속을 해서 매도하다 보니까 저는 한 요 가격 정도에 판 것 같아요. 어, 당연히 이 가격에 팔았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판 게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이냐 싶은 마음으로 지금 마음 편히 돌아왔지만 그래도 괘씸한 건 괘씸한 거니까 지금 청약 수수료까지 받아가면서, 어, 청약 진입을 이렇게 막고 있는 대신증권이, 어, 저는 괘씸해서라도 보상 신청을 해야겠다 싶어서 보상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주로 이제 고객센터 쪽에 가면은 이렇게 전자민원을 넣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대신증권 같은 거, 경우에는 저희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하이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링크를 걸려고 하니까 이건 링크가 안 걸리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접속하는지 영상 설명란에 적어 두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상 신청하면 뭐 정말 받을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의구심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카카오페이 최근에 결과를 받았습니다. 지금 사만 이천 원 정도 보상이 산정됐다고 문자가 와서 저는 당연히 동의하지 않고 미동의를 했습니다. 이거 제가 신청한 보상 금액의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미동의했는데 뭐 동의하셔도 되고 미동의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보상 신청을 하셔서 이런 괘씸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푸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매도 리뷰는 이쯤하고, 어, 저희가 앞으로 있을 인카금융서비스와 바이오에프디엔씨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모가 밴드 하단에서 공모가가 확정되었습니다. 하회했죠. 하단이 아니라 아예 하회했습니다. 하회에서 확정되었고, 바이오에프디엔씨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밴드 사이에서 확정되었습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각각 이렇게 나왔는데 딱 봐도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자세하게 정확하게 분석해야 하기 때문에 눈대중이 아니라 에스엘 매트릭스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엘 매트릭스 분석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커뮤니티에 자세하게 올려놨습니다. 그걸 참고하셔서, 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에스엘 매트릭스 분석이라는 것은 지난 육 개월간 있었던 공모주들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과 기관 경쟁률의 평균값인 요 점을 바탕으로 매트릭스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공모주가 이 평균, 평균에 비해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살펴봤더니 인카금융서비스와 바이오에프디엔씨는 평균보다 모두 낮은 값을 갖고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 사분면에 위치한 이 두 기업에 대해서 청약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간혹 참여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수익률이, 어, 좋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 위치에 있는 기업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저 원루는 균등배정뿐만 아니라 비례배정도 커버하고 있으며 항상 투본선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